우리는 남은 십이월 한 달 동안 요한계시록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한계시록의 저자는 사도 요한이고 에이디 구십오 년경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었을 때 기록하였습니다. 이 책을 쓰는 당시에 요한은 밧모섬에 유배되어 죄수로서 고난을 당했고 매일 채석장에서 중노동에 시달렸습니다. 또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죽임을 당했고 신앙 때문에 감옥에 갇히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이러한 박해 기간 동안 기록됐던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은 신약 성경에서 유일하게 묵시 문학적인 책입니다. 묵시란 계시라는 뜻으로 저자가 신의 계시를 받아서 쓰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묵시 문학은 세상의 종말과 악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묘사하기 위해서 기록된 작품들입니다. 이러한 작품들에서 나타난 특징은 하나님의 심판을 묘사하기 위해 감추어진 비밀 계시뿐만 아니라 장엄하고 신비한 이미지와 환상들이 나옵니다. 구약 성경의 에스겔, 다니엘, 스가랴가 이 묵시 문학에 속합니다. 이 구약 성경을 당시에 요한은 완전히 깨고 있었기 때문에 요한계시록은 구약 성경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특별한 의미를 담은 숫자들도 나옵니다. 예를 들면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 나오는 육육육은 일곱 머리와 열 뿔을 가진 바다에서 나오는 짐승의 숫자, 숫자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요한계시록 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아마 어렵다는 생각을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입니다. 성경을 좀 읽었다는 성도들도 요한계시록은 어렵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은 어려운 책이 아닙니다. 우리 화면에 지도 보겠습니다. 네, 당시 소아시아 지역이로 불렸던 오른쪽 편에 있는 땅은 지금의 튀르키예 땅입니다. 이 지역에 있는 일곱 개의 교회들에게 요한이 편지를 쓴 것입니다. 칠이라는 숫자는 완전함을 뜻합니다. 하나님은 칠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또 칠이라는 숫자는 나누어지지 않는 숫자입니다. 이렇게 요한이 편지를 쓴 교회의 수도 일곱 개였습니다. 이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그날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사실을 당시 일곱 개 교회 성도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쓴 편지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요한이 이 편지를 쓸 때 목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목적이 무엇이었을까요? 사도 요한이 요한계시록을 기록, 기록할 때 교회는 로마 제국과 세상으로부터 엄청난 핍박과 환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로마 황제 숭배가 의무화되어서 교회가 어려움을 겪었던 시기입니다. 교회에서 유일한 주는 예수 그리스도 뿐입니다. 하지만 당시에 주라고 호칭을 붙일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로마 황제뿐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당시에 신실했던 그리스도인들은 로마의 황제를 주로 부르는 것을 거부하고 우리에게 유일한 주님은 오직 그리스도 외에는 없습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사회에서 배척과 외면을 당하였고 로마 정부의 핍박을 받아 감옥에 갇히고 목숨을 잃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당시 교회와 성도들에게는 무엇이 필요했을까요?
바로 소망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이 진정한 소망을 가지고 일곱 개의 교회들이 핍박과 환난을 이길 수 있도록 편지를 쓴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은 이러한 핍박과 환난 속에서 장차 우리에게 주어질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 우리는 이 어려운 현실을 어떻게 버텨내야 하는가? 어떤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 것, 하는가에 대한 답변을 주는 가장 현실적인 신앙 설명서이자 진정한 소망을 보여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당시에 고난과 핍박이 있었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에게도 고난과 핍박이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현실에 닥치면 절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래에 벌어질 일을 우리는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불평, 불투명한 미래, 미래에 더욱 암울해집니다. 하지만 요한계시록에서는 세상이 끝날 그 순간까지 끊임없이 세상의 핍박과 유혹에 맞서 싸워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당장의 고난을 이기고 신앙을 잘 지켜나갈 수 있도록 그 이유와 힘을 주기 위해서 이 종말에 대해서 계시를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의 종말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는 재림을 기점으로 시작됩니다. 그래서 예수, 예수님의 재림은 종말 사건의 중심인 것입니다. 종말이 오면 이 땅에 대환난이 일어난 후에 성도들이 공중으로 들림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고 회개하고 살아, 살아갔던 자들은 모두 구원받아서 천국으로 가게 됩니다. 반대로 끝까지 회개하지 않았던 자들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형벌을 주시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고 우리는 속히 오실 예수님을 구원자로 맞이하기 위하여 신앙과 믿음을 지켜야 합니다. 또 종말의 이 세상의 고난과 핍박 속에서 오직 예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의지해야 할 예수님은 어떤 분이시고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야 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에 깨달음을 얻고 오직 우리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에게 계시를 주는 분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계시의 중심입니다. 예수님은 구약 성경을 통해 구속을 성취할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을 통해 재림하실 것을 약속하시고 마침내, 마침내 천국을 만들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본문 일 절 보겠습니다. 화면에 일 절 함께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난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일 절에서 요한계시록의 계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는 헬라어로 아포칼립시스인데 감추어진 것을 보여주다, 덮여, 덮여 있던 것을 벗기다 라는 의미입니다. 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계시되어 감추어졌던 사실들을 기록한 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계시록의 모든 초점은 예수 그리스도에게 집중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계획에 대한 계시를 예수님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자기 천사를 보내어 그의 제자인 요한에게 그 계획을 밝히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하나님의 종들인 소아시아 일곱 개의 교회에게 차례대로 전달을 했습니다. 일 절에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이 구절은 그날의 임박을 의미합니다. 즉, 그 일들이 곧 일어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근데 우리, 오늘날 우리들에게 이상하게 여겨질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선포된 지 이천 년이 다 되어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무한하신 하나님은 시간을 초월하십니다. 하나님은 시간과 공간의 제한을 받지 않으십니다. 우리에게는 먼 일철, 일처럼 느껴질지 몰라도 하나님에게는 미래가 바로 앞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말이 언제 올지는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당장 오실 것처럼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요한은 예수님의 제자 열두 명 중 유일하게 이 시기까지 살아남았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했습니다. 요한도 복음을 전하다가 불로 끓는 물에 던져졌지만 기적적으로 살아남았습니다. 어쩌면 이것은 예수님께서 뜻하신 걸 수도 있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살아남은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환상을 주시고 자신의 계시와 미래에 일어날 사건들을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승리 가운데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계시가 당시 모든 교회에게 전달되어 희망과 격려를 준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계시가 여러분들에게도 희망과 격려의 메시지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부터 삼 절 보겠습니다. 화면에 이 절부터 삼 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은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 절에서 요한은 환상을 보았으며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를 보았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요한을 본 것을 쓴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영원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을 통해 실현될 하나님의 약속과 행위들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삼 절에서 복이 있다는 말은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또는 하나님이 복, 하나님의 복이 그 위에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누가 복이 있다는 의미일까요? 바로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쓰는 자가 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당시 초대교회 유대인들은 모든 회중들 앞에서 공적으로 성경 낭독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신자들이 성경을 갖고 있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큰 두루마리에 기록되어 있었고 서기관이나 훈련을 받은 누군가가 큰 소리로 읽었습니다. 우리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보겠습니다.
화면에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느니라 하시니라. 누가복음에서도 오늘 본문 삼 절처럼 읽는 자뿐만 아니라 말씀을 듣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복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교회에 오고 그 말씀이 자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지키고 순종하는 자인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 말씀처럼 예수님의 말씀과 계시를, 계시를 의지하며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삼 절에 때가 가까움이라 이 말은 일 절에 반드시 속히 일어난 일들 구 절과 마찬가지로 그날이 임박, 임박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최후의 심판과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이제 가까이 왔습니다. 우리는 이 일이 언제 일어날지 아무도 모르기에 항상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에스엔에스와 유튜브 같은 미디어 매체에서는 세상의 성공만이 정답인 것처럼 우리의 판단과 분별력을 흐려지게 합니다. 우리 고등부 친구들은 유튜브 안 보죠? <laughs> 우리 고등부 친구들은 성경 퀴즈를 너무 잘해서 성경을 많이 읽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요즘은 어, 요즘 젊은 세대와 또 젊은 어린 학생들이 꿈이 유튜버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유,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성공을 해서 또 유튜브가 상업적이고 그래서 이제 돈을 많이 벌려고 합니다. 그런데 유튜브는 아무래도 이렇게 구독을 해야 되고 이제 구독자 천 명이 넘으면 수익이 창출되잖아요. 그래서 구독해달라고 하고 이제 그래서 이제 상업적으로 돈을 벌려고 제작하다 보니까 자극적인 내용이 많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보다 보면 어, 빠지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 우리가 유튜브로 보면서 시간 낭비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종말이 가까워진 오늘날 또 우리는 이 전 세계에서 일어나는 전쟁들, 사기와 조작 사건들, 끊임없는 마약 스캔들, 또 이단과 사이비들이 활개치는 것도 봅니다. 또 세상은 끊임없이 성공과 돈, 육체, 육체의 쾌락을 쫓으며 살아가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보면 우리가 도대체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이 무엇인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서 나오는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에게 소망을 줍니다. 우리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의지하고 이 땅을 살아갈 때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악을 정복하시고 역사 속에 개입하실 것을 분명하게 계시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종말의 때에 결국 하나님이 승리하실 것이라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심만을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를 대속하셨습니다. 그로 인하여 우리의 죄를 단번에 해방시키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죄인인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사함을 받아서 구원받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사 절부터 오 절 보겠습니다. 화면에 사 절부터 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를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사 절에서 요한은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편지를 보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교회들은 요한을 알고 신뢰하고 그가 이전에 쓴 편지들을 읽었던 교회였다고 우리가 또 요한 이서 삼서를 하면서 나누어 보았었습니다. 이 교회들은 지금의 튀르키예 지방으로 당시 시계 방향을 도는 로마의 도로를 따라서 체계적으로 순서대로 읽혀지도록 발송되었습니다. 사 절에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리라는 말은 삼위일체 하나님, 즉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보좌 앞에 일곱, 일곱 영 이 구절은 어떤 이들은 일곱 교회를 위한 일곱 천사들, 곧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대동하실 천사들을 가리킨다고 해석합니다. 하지만 삼위일체 하나님을 언급하고 있는 점에서 이 일곱 영은 성령을 말하는 것이라는 해석에 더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이사야와 스가랴에서도 성령을 묘사하는 것이 나옵니다. 우리 스가랴 사 장 이 절 보겠습니다. 스가랴 사 장 이 절 제가 읽겠습니다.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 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해서 일곱 관이 있고. 여기에서 나오는 일곱 등잔은 성령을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이라는 숫자는 충족함을 말하는 것이기에 완전한 일곱 개의 등잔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사 절의 일곱 영도 성, 완전한 성령을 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칠이라는 숫자는 완전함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 완전한 성령님이 여러분들 속에 충족하게 내주하셔서 죄로부터 자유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 절에서 우리를 사랑하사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이 구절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잘 설명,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돌보시고 사랑해 주실 뿐만 아니라 죄인인 우리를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죄와 허물로 이미 죽어 하나님의 저주와 형벌을 받아야 했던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방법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기에 완전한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고 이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수많은 이단들과 사이비들은 타락한 교리를 주장하면서 진실된 말씀을 부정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종교들에 대해 관용하고 인정해 주길 바라는 종교다원주의를 주장, 주장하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서 부인할 수 없는 진실, 진실된 마음은 무엇입니까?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시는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이, 한 분, 한 분뿐이시고 그분만을 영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이단들과 인간이 만, 만든 불상에 절을 하는 불교, 알라 같은 가짜신을 믿는 이슬람 같은 종교들은 구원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만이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신 왕 중의 왕이시며 구원자이십니다. 저는 이 말씀을 믿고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신 예수님만을 의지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 예수님은 처음과 끝이시고 시작과 나중이시며 이 세상의 전체이시고 완전하신 분입니다. 영원토록 존재하시고 우주 만물의 창조주이시며 최후 심판자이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육 절에서 칠 절 보겠습니다. 육 절에서 칠 절 화면에 함께 보겠습니다. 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육 절에서 우리를 제사장으로 삼으신 이 구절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통해 그분의 백성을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이스라엘은 제사장의 나라로, 나, 나, 나라로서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부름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이 구약의 하나님 백성의 연장으로 하나님 나라의 제사장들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심으로 우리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권리를 얻었습니다. 완전하게 우리 죄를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 삶의 목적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뿐입니다. 칠 절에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실 것이리라 이 구절은 요한계시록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셨을 때 들려 올라가시니 구름에 쌓여서 보이지 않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요한계시록은 예수께서 세상에 재림하시는 날이 바로 그날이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마지막 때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 세상을 끝내실 예수님이신 것입니다. 칠 절에서 각 사람이 눈에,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이 말은 예수님이 오실 때 그가 곧 예수님이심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이 말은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 책임이 있는 유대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당시 사람들이 자신을 대신한 그분의 희생을 모른 척함으로써 직접 그분을 찔렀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라. 이 구절을 통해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모른 척했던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멸망당할 것을 깨달음으로 슬퍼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팔 절 함께 보겠습니다. 팔 절 화면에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팔 절 보겠습니다. 함께 읽겠, 읽겠습니다. 시작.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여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여기서 주 하나님이라고 나오고 있는데 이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 위격으로 계시는데 성부, 성자, 성령으로 계십니다. 그리고 팔 절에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알파와 오메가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알, 알파는 헬라어로 알파벳의 첫 번째 글자이고 오메가는 헬라어 알파, 알파벳의 마지막 글자입니다. 즉 하나님은 처음이며 마지막이 되신다는 의미입니다. 성부 하나님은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영원한 통치자이십니다. 또한 태초에 천지가 창조될 때부터 하나님의 아들로서 함께하신 예수님은 이 세상의 시작이자 창조주이십니다. 그래서 팔 절에는 전에도 예수님이 있었다라고 기록하고 있고 이는 예수님이 태초 전부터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은 성령을 통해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리고 장차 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루어 가시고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오메가, 즉 진정한 마지막이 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 약속을 붙들고 제약의 자리에 있을 때 회개하며 이 세상의 마지막으로 하나님 나라를 이루실 소망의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이제 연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연말에는 사람들이 바쁘고 분주합니다. 연말이라고 친구들과 동료들과 파티를 하고 그렇게 사람들을 만나서 즐거움을 쫓고 어떻게 하면 연말을 즐겁고 재밌게 보낼까 고민합니다. 또 크리스마스와 연말이 다가오니 여행을 가고 싶고 연인이 없으면 왠지 외롭게 느껴지고 마음이 싱숭생숭합니다. 한 해를 잘 마무리해야 하는데 왠지 허전하고 즐거운 것을 찾게 됩니다. 하지만 이런 생각들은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한 해를 돌아보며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았는지 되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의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고 그분이 오실 그날을 기다리며 오직 믿음으로 신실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처음과 끝이시고 시작과 나중이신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야 합니다. 저는 이 땅을 창조하신 알파의 예수님, 또 이 땅의 마지막에 오셔서 최후 심판자가 되실 오메가 예수님을 붙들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고등부 친구들, 요한계시록은 마지막 때 그리스도인에게 소망의 메시지를 주는 편지입니다. 그리고 이 소망은 예수님으로부터 시작해서 반드시 다시 오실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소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의 소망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에게 계시를 주신 분이십니다. 예수님은 구속을 성취하실 것을 약속하셨고 재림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또 우리를 죄에서 해방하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구속하시고 우리의 죄를 단번에 해결하신 분이십니다. 마지막으로 알파와 오메가이십니다. 예수님은 처음과 끝이시고 시작과 나중이시며 이 세상의 전체이시고 완전하신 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만 살아가야 하는 이유는 이 땅의 마지막 날에 반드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참된 신앙으로 살아간 그리스도인들만이 구원을 받아 천국으로 가게 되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볼 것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번 한 주간도 주어진 삶 가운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순결한 예수님의 신부로서 살아가는 우리 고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